30점 아니겠지?
어, 뛴나?
30점이라고?
응. 자기 올랐다고 좋아하던데?
30점 오른 거라고. 아니, 30점 올랐다고?
몰라. 30점
이번에 수학 괜찮아.
가자. 자, 정보와 의미는 했습니다. 명백하게 같은 것이 아닙니다. 자, 이 표현입니다. The former. 이 표현입니다. The former. 그 다음 이 표현입니다. The latter. 얘가 전자, 얘가 후자입니다. 그럼 전자가 정보입니다. 그리고 후자가 meaning입니다. 됐니? 자, 가자. 전자는 해석되지 않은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또는 감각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얼굴 들어라. Whose 나오잖아. 이 상태의 이렇게 합니다. 특정 상황에서 감각적인 상태의 입 벌려 probability 가능성입니다. 가능성은 쉽게 측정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요 컴마가 뭐니? 두 개 비교하고 있죠. 그래서 반면의 소리입니다. 후자가 뭐니? 의미입니다. 의미는 데이터 또는 감각적인 상태의 해석을 나타냅니다. 의미야. 의미는 해석이 된 상태야. 정보는 해석이 안 된 상태야. 알겠나? 근데 정보는 해석의 가능성이 있는 거야. 뭐 뭔지 알겠나? 날 봐. 뭐 뭔지 이해했어? 자, 그래서 지금 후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후자가 뭐라고? 의미입니다. 특별한 종류의 입 벌려 nuance. 이게 뉘앙스입니다. 특별한 종류의 뉘앙스와 that 나죠. 정보가 입 벌려 entail. 뜻이 뭐라고? 수반하다 했습니다. 정보가 수반하는 가치까지 포함해서. 그러면 정보가 의미가 된 거지. 해석이 됐습니다. 이해되나? 또는 주어진 상황에서 가지도록 의도되어지는 가치를 포함해서 이게 의미인 거야. 됐습니까? 자, 간다. 이것이 뭐냐? 의미입니다. 의미는 어떤 종류의 정보에도 적용됩니다.
뭐부터 뭐까지? 입 벌립니다. Alarm signals. 경고판, 경고판이죠. 경고판에서 또는 경고 신호에서부터 입 벌려 sophisticated. 복잡 미묘한 statement 진술을 했습니다. 까지. 가보자. 예를 들면 동전 던지기 게임의 예를 들어봅시다. 예서 갑시다. 자, in which입니다. In which 뒷문장이 어떻다? 완벽합니다. 하고 야를 in을 1로 보낸 다음에 요걸 쓰면 뒷문장이 해석됩니다. It that 가주어 진주어인 걸 수 있죠. 왜? be동사 pp 형용사 쓰니까. 그 다음 얼굴 들어 동전 앞면을 영어로 뭐라죠? Head랍니다. 뒷면은 뭐라죠? Tail이랍니다. 대가리 꼬리 하지 말고. 자, 던집니다. 입 벌립니다. In a row. 연속해서입니다. 연속해서 세 개의 앞면을 던지는 것이 승리가 입 벌려 constitute 무엇 무엇이 되답니다. 승리가 되는 된다 라고 결정 지어지는 동전 던지기 게임을 가져와 봅시다. 자, 간다. 여기서부터 요까지고 컴마 났죠. 분사구문입니다. 하고 그렇다면 강조하는 거야. If를. 만약 end up ing입니다. Being 생략됐습니다. 결국 뭐뭐 하게 되답니다. 이해되나? 가자. 특정 선수가 입 벌려 consistently 끊임없이 계속해서 결국 원했던 결과물이 나오게끔 된다면 뭐니? 그 선수한테 도전한 모든 사람들을 입 벌려 defeat 패배시키다. 패배시키면서 분사구문이야. 다시 간다.
만약 특정 플레이어가 그 플레이어에게 도전한 모든 사람들, 얼굴 들어라. 이게 모든 사람이니까 복수입니다. 그래서 challenged에 S 없는 거야. 를 패퇴시키면서 원했던 결과물을 계속해서 결국 만들게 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interpret A as B입니다. 됐니? 얼굴 들어. Either 나왔으니까 A or B죠. 그러니까 이 as를 가지고 쓰는 겁니다. 뭐 뭔지 이해되나? 다시 봐. 쌤 이야기하고 싶은 게 이거야. Either A or B인데 A와 B 둘 중에 하나잖아. 비교 대상이 이 as 뒤에 as 뒤에라서 입니다. 이해했습니까? 둘 중 하나입니다. 뭐니? 우리는 그 결과를 뭐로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니? 운의 작업. 와, 운이 팍팍 튀네요. 또는 똑똑하고 감지할 수 없는 이쁘다. Cheating. 속임수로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 그 이기는 선수의 면에 대해서. 이해했습니까? 자, 가자. 해석이란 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의 핵심입니다. 1번, 우리가 생각하는 것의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느끼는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해석이 뭐라고? 의미입니다. 됐나? 정보는 뭐라고? 해석되지 않은 데이터입니다. 의미는 뭐라고? 해석입니다. 운이 졸라 좋네. 이 새끼 속이고 있네, 이 새끼. 이해했니? 야, 쌤. 한번 쉬었다 가자.